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대한광통신 그야말로 위아래 변동성이 다시 한번 크게 나왔는데요. 자, 아무래도 오늘 구간에서는 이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오늘 종가금의 기준으로 자, 15일 동안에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을 했을 때 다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이 공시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장 초반 플러스 6%까지 급등을 만들어줬다가 자, 하락 VI까지도 발동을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렇게 변동성이 조금 강하게 나오는 장에서 자, 우리 대한광통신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이 좀 어떻게 대응들을 이어가야 될까? 장중에 3,000원이라는 가격까지도 이탈을 보여줬다가 자, 거래대금이 실리는 밑꼬리까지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최대한 대한광통신 주주님들이 어떻게 하면 수익 전략으로서 도움이 되실 수 있을지, 그리고 두 가지로 아마 나뉠 것 같습니다. 제가 날짜는 이전에도 한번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자, 1월 8일이라는 날짜의 기준점이 될 수 있겠죠. 1월 8일 자, 이후에 매수하셨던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에 대한 권리가 없는 상태고, 1월 7일까지 자, 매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에 대한 권리가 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유상증자라는 부분을 좀 잘 이용을 해서, 그리고 권리락 당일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주주가 확정이 또 났기 때문에 자, 이런 변동성이 더욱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리면서 자, 앞으로 봐야 되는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도 한 번씩 공유를 좀 드려보려고 오늘 영상을 열심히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과 우리 주임들의 타점 전략들 꼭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날도 마이너스 18%까지 주가 하락을 보여줬을 때 아마 기억을 좀 하실 겁니다. 근데 이때는 어떤 공시가 붙었었냐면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이 공매도 거래 금지에 대한 부분이 공시로도 나왔었는데 제가 공매도에 대해서도 계속 강조를 좀 드렸지 않습니까? 유상증자를 하는 기간 중에는 공매도를 할 수가 없다. 자, 아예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유상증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 중에는 공매도가 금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유상증자 참여할 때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누구라도 자, 공매도를 쳐놓고 의도적으로 주가 하락을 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12월 6일부터 2월 20일이라는 기간까지 자, 청약이 금지되는 공매도 거래 기간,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누군가가 공매도를 쳤다. 그러면 자, 막대한 과징금을 또 뱉어내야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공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자, 1월 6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기간별 공매도 수량들을 보더라도 뭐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뭐 매매 비중을 봤을 때 거의 0.19, 0.17 정도 되니까 뭐 공매도에 대해서는 주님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을 해줄 때 우리가 대차 물량이 굉장히 크게 상환이 됐습니다. 한 140만 주 정도 상환이 됐고, 자, 오늘 마찬가지로 이렇게 의도적으로 변동성을 주고 다시 한번 대차 물량 상환을 위한 매수세, 자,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 남아있는 수량 자체가 대략 한 480만 주 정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오늘 좀 수급적인 부분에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프로그램에서 대량 매도가 출회가 됐다. 뭐 한 490만 주 정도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라는 부분을 이 매매를 누가 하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 창구에서 프로그램 이용해서 대량 매수 또는 대량 매도를 진행을 하는데, 자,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490만 주 그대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 시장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럼 외인 보유 비중을 보더라도 일단 전체적으로 500만 주 정도 있는 상황에서 오늘 490만 주 정도까지 매도했다. 자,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은 다 빠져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면 곰곰이 생각을 해봤을 때 1월 7일의 기준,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겁니까? 유상증자 주주가 확정됐다라고 제가 영상 초반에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보더라도 한 430만 주가 넘는 수량을 외국인들도 이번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고 있다. 자, 유상증자 신주인수권 증서가 상장이 되고 거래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주임들이 이렇게 주가가 잘 올라갔다가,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만큼 주가 올라갔을 때 대략 바닥 구간부터 50%의 주가 상승을 만들어줬었고, 자, 그러다가 이런 이틀 동안 조정 구간에서 마이너스 26%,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닥이 잡히는 자리에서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36%의 상승. 자, 이렇게 유상증자 권리락 일이 지나고 주주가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는 위아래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아무래도 단기적인 대응이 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한광통신 영상을 거의 매일마다 올려드리죠. 우리가 요렇게 빨간 색깔 매도 신호 뜨면서 매도했고, 마찬가지로 영상에서 어떻게 말씀을 좀 드렸었냐면, 아무래도 매수에 대한 타점은 내일까지가 유효할 수 있겠죠. 자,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주주가 확정이 되고 권리락 당일부터 본격적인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급등을 자, 준비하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제가 주주님들한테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따라서 1월 7일까지 매수 타점을 가지고 가야 된다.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영상에서 촬영을 해드렸던 것처럼 최근 대한광통신의 주가 패턴이 정말 명확하다. 자, 이때 어떻게 말씀을 좀 드렸는지 짧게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구간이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공시를 세력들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당장 월요일 구간이죠. 월요일 구간에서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된다. 그러면 제가 바로 매도할 수 있게끔, 우리가 요 구간에서도 똑같았죠.
이렇게 빨간 색깔 매도 신호 뜨면서 프로그램 대량 매도 이어질 때 마찬가지로 매도했고 권리락 전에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 유상증자는 주임들이 단기적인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만 유상증자에 대한 경험이 없으셔서 내가 자, 이렇게 제가 주주님들한테 매수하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매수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을 영상으로도 계속 공유를 좀 드리더라도 아무래도 가장 어려우신 게 실시간 대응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저한테 요청해 주시는 주주님들께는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타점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자, 명확하게 얼마 원, 자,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까지 잘 하실 수 있게끔 단기적인 수익을 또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구간 혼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자, 막연하게 주가 하락한다라고 해서 그냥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 남아있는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해서도 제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대한, 자, 대한이라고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가 이렇게 매수 잘했고 단기적인 대응을 통해서 자, 3일 만에 50%의 수익 그리고 26%의 조정을 피해갔고, 자, 마찬가지로 자, 권리락일부터 단기적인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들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물론 주주님들이 100%의 비중으로 매수 매도 전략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는 자, 명확하게 확실한 비중 관리를 통해서 유상증자 최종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날짜가 아직 많이 남아있죠. 우리가 날짜상으로 봤을 때 이 투자 설명서에서도 유상증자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기간 자체가 2월 20일입니다. 그러면 기간으로 봤을 때 1개월이 넘는 기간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고, 확정 발행가액 산정은 1차 발행가액 산정이랑 조금 다르다라고 자, 설명 한번 드렸었죠. 2월 20일이라는 날짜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의 평균적인 주가만 계산해서 발행가액을 산정하기 때문에 자, 계속 흔들기가 나오면서 개인들 매도해라 매도해라, 자, 이렇게 변동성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하는 순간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기한에 맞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을 또 보여줄 수 있으니까, 자, 우리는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 오기 전에 단기 고점 그리고 바닥이 잡히는 자리에서 최대한 보유 비중을 늘려가면서 자, 마지막 피날레 확정 발행가액 산정 급등 구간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우리가 확실하게 매도하고 마찬가지로 비중을 늘릴 수 있는 매수 전략, 자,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잠깐 일시정지해 놓으시고요. 대한, 자, 대한이라고 문자 한 통 바로 남겨주셔서 내일부터 있을 수 있는 급등 구간, 변동성 구간을 주임들이 준비 미리미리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은 아무리 제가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렇게 공유를 좀 드리더라도 항상 이 버튼에 손이 안 눌려서 주임들의 대응이 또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또 해주시고 계신데 뭐 보통 한 2200분 이상, 뭐 1500분, 1600분 이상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면서 많이들 신청하시고 계시니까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중요 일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대한, 자, 대한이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셔서 내일부터의 대응들 꼭 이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내일도 마찬가지로 신청하신 분들 실시간 대응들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